손자 오기 열전. 남보다 윗자리에 있는 이유. 오기는 서하 태수가 되자 명성이 훨씬 높아졌다. 그런데 위나라에서는 재상 직책을 마련하고 전문을 그 자리에 임명했다. 오기는 기분이 언짢아져 전문에게 말했다. 당신과 공로를 비교해 보고 싶은데 어떻소? 이에 전문이 대답했다. 좋지요. 오기가 물었다. 삼군의 장군이 되어 병사들에게 기꺼이 목숨을 바쳐 싸우게 하고 적국이 감히 우리를 도모하지 못하게 한 점에서 나를 당신과 비교하면 누가 더 낫소? 전문이 대답했다. 내가 당신만 못하지요. 오기가 물었다. 모든 관리를 다스리고 온 백성을 화합시키고 나라의 창고를 가득 채운 점에서는 나와 당신 중 누가 더 뛰어나오? 전문이 대답했다. 내가 당신만 못하지요. 오기가 또다시 물었다. 서하를 지켜 진나라 군사들이 감히 동쪽으로 쳐들어오지 못하게 하고 한나라와 조나라를 복종시킨 점에서는 나와 당신 중에서 누가 낫소? 그러자 전문은 이번에도 이렇게 대답했다. 내가 당신만 못하지요. 오기가 물었다. 이 세 가지 점에서 당신은 모두 나보다 못한데 나보다 윗자리에 있는 것은 무슨 까닭이요? 전문이 대답했다. 왕의 나이가 어려 나라가 안정되지 못하고 신하들은 말을 들으려 하지 않으며 백성은 그분을 믿지 못하고 있어. 이런 때에 재상 자리를 당신에게 맡기겠소? 아니면 내게 맡기겠소? 오기는 한참 동안 조용히 있다가 말했다. 당신에게 맡기겠소. 전문이 말했다. 이것이 바로 내가 당신보다 윗자리에 있는 까닭이요. 오기는 그제야 자기가 전문만 못하다는 것을 깨닫게 되었다. 전문이 죽자 공숙이 재상이 되었다. 공숙은 위나라 공주를 아내로 얻어서 오기를 해치려 했는데 공숙의 하인이 말했다. 오기를 간단히 내쫓을 수 있습니다. 공숙이 물었다. 어떻게 하면 되느냐? 그 하인이 말했다. 오기는 사람됨이 지조가 있고 청렴하며 자신의 명예를 소중히 여깁니다. 먼저 나리께서 무겁게 오기는 현명한 사람입니다. 그런데 군주의 나라는 작은 데다 강한 진나라와 국경을 맞대고 있습니다.
신은 마음속으로 옥이가 우리나라에서 오랫동안 머물 마음이 없을까 염려됩니다. 라고 말씀드리십시오. 무후께서 어쩌면 좋겠소? 라고 물으시면 나리께서 무후께 공주를 아내로 주겠다고 하면서 시험해 보십시오. 옥이가 우리나라에 머무를 마음이 있으면 분명히 받아들일 것이고 머무를 마음이 없으면 한사코 사양할 것입니다. 이런 방법으로 판단하십시오. 라고 말씀드리십시오. 그리고 나리께서는 옥이를 초대하여 함께 댁으로 가신 뒤에 공주의 화를 돋구어 나라를 경멸하는 모습을 보이십시오. 옥이는 공주가 나리를 깔보는 것을 보면 반드시 임금의 제안을 받아들이지 않을 것입니다. 이렇게 하여 옥이는 공주가 위나라 재상을 깔보는 모습을 보고 정말로 위나라 무후에게 받아들이지 않겠다는 뜻을 확실히 밝혔다. 이 일로 무후는 옥이를 의심하고 믿지 않게 되었다. 옥이는 죄를 입게 될까 두려워 위나라를 떠나 초나라로 갔다.